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18일 수요일 아침 매일성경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역대하 15장으로 넘어가서요. 1절부터 19절인데 1절과 2절을 제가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시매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아멘. 오늘은 승리의 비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승리의 비결 첫 번째는 하나님을 의지하라. 두 번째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라. 오늘 세 번째, 지속적인 자기개혁, 지속적인 자기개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가 외부적인 것보다 마음을 다스려야 된다는 것이 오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아사왕과 백성이 구스의 큰 군대를 물리치고 돌아왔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은 안심하라고 하지 않고 계속해서 개혁하라고 다시 그에게 격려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오뎃 아사랴를 보내서 계속해서 유다를 축복하고 아사왕에게 격려하고 있습니다. 네가 하는 것은 바른 길이다. 바른 개혁이다. 계속해서 격려하고 있고 말씀으로 위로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보통 큰 승리나 또 선수들은 큰 경기에서 승리한 이후에 낙심하거나 자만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경기나 전쟁에서 패배하는 경우가 흔히 있게 됩니다. 그것은 인간 본성상 우리가 승리하게 되면 뭔가 남들과 다르고 또 교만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은 오늘 바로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그들에게 방심하지 말고 지속적으로 종교적인 개혁과 신앙의 개혁을 해 나가라고 요구하고 있고, 아사왕은 그 말씀을 알아듣고 계속해서 개혁해 나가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 개혁의 핵심이 뭐냐? 외부적인 종교적인 틀을 바꾸는 것도 개혁이지만 마음을 새롭게 하라고 요구하고 있고, 또 마음을 새롭게 하고 있는 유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이 주실 승리를 이미 나의 것으로 여기고 하루를 살아가는 그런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첫 번째는 개혁을 격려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개혁을 격려하시는 하나님, 이 모습이 1절부터 7절 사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읽어드린 대로 2절에 보면 그가 나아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선지자 아사랴가 아사를 맞았습니다. 승리하고 돌아오는 아사와 유다 베냐민 무리들에게 말합니다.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을 취하고 버린다는 것이 아니죠. 이 신앙에 대해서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할 때 하나님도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삶의 승리를 주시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승리를 거두고 오는 왕과 백성들에게 왜 하나님이 이런 말씀하셨을까요? 반드시 큰 승리 이후에는 교만하기 쉽고 마음을 내려놓기 쉽기 때문에 그 긴장감을 계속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종교를 개혁하고 말씀대로 가고 본질로 돌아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그냥 하지 말고 강하게 밀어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7절입니다. 그런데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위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하나님이 그 모든 일 이후에 상을 주겠다는 거예요. 어제 전쟁 이후에 전리품을 통해 이미 풍성한 열매를 거두었지만 영적인 열매들 또 삶의 평안들을 더 줄 테니까 계속해서 본질로 돌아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종교를 개혁하라고 왕과 백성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때는 승리가 있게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주 집요하게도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게 나의 말씀으로 만들어버려야 됩니다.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었듯이 우리도 이 성경의 말씀이 우리의 육화되어서 삶으로 드러날 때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자기를 찾는 자를 만나 주시겠다고 성경에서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무시하면 하나님도 그 사람이 이 세상에서 무시당하도록 만들어버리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을 위한 갱신과 삶의 개혁에는 마침표가 없습니다. 신앙에 마침표가 없어요. 신앙은 날마다 날마다 올라가는 것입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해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는 것이 우리가 믿는 이 기독교의 신앙의 핵심입니다. 후퇴는 없어요. 또 멈춰 있으면 그 자체가 도태되고 타락되는 것입니다. 금방 세월의 세상으로 흘러가 버립니다. 여러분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자만하지 말고 한 발짝 한 발짝씩 말씀으로 내 삶을 또 내 가정을 우리 공동체를 변화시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전심으로 주님을 찾고 주와 동행하신다면 반드시 우리의 삶의 이 새로움과 또 우리의 삶의 개혁들, 또 하나님 주시는 영적 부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로는 진정한 개혁은 마음의 변화로부터 시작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계속 개혁하라고 격려하고 있지만 이러한 종교적인 개혁은 내 마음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서도 마음은 영혼의 좌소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무릇 많은 성을 지키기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마음이 무너져 버리면 인생 전체가 무너져 버립니다. 그래서 크게 낙심하면 우리가 극단적 선택이나 또 삶을 포기하거나 또 직장을 포기하거나 내 인생을 막 되는 대로 사는 사람들이 있게 되죠. 그 마음이 무너져 내려서 물같이 바닥에 흐트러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마음을 다시 추스리시고 견고하게 하시고 무너져 내리지 않도록 말씀으로 붙드시고 성령으로 여러분들을 보호하시도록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마음에서 생명이 난다고 성경이 분명히 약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11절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날에 노략하여 온 물건 중에서 소 700마리와 양 7,000마리를 여호와께 제사하고 예배를 지냈습니다. 그리고 12절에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물건을 빼앗아오고 제단을 쌓고 또 예배를 드리는 것 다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말씀은 오늘 12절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라. 이 말은 마음에서부터 변화시키고 또 목숨을 다하라는 전력을 다해서 정말로 모든 것보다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말씀을 최우선으로 생각할 때 우리 마음의 변화도 오고 그러면 모든 것이 더해 주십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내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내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선순위의 문제에 있어서 반드시 우리 마음은 하나님을 향해 있을 때 이 세상의 것들도 우리를 이루어 주시고 우리에게 덧입혀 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을 강하게 해서 종교개혁에 헌신한 이 아사처럼 우리도 마음을 강하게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마음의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넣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으로 나가야 합니다. 백성도 왕과 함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기로 맹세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어느 지도자만이 아니라 전체 공동체가 함께 마음을 새롭게 할 때 영적 부흥이 오고 개혁이 일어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언제나 개혁의 핵심은 우리의 마음의 변화에 있고 개혁의 동력도 마음의 결단에 있습니다. 우리의 삶과 가정의 회복, 공동체의 갱신, 또 변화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변화에서부터 시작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에서 무너져 내리면 안 됩니다. 뒤로 물러가면 안 됩니다. 끝까지 우리 마음을 강하게 해야 됩니다. 절대로 후퇴하면 안 됩니다. 신앙의 후퇴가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15절에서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하나님과의 약속을 기뻐했습니다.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여기도 또 마음이란 말 나옵니다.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의 사방 동서남북의 평안을 주셨더라. 이렇게 15절에서 말씀합니다. 여러분 아사왕과 백성이 결심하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마음의 변화를 가지고 강하고 담대하게 종교를 개혁해 나갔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결론은 무엇입니까? 사방의 평안을 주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마지막 세 번째로 아사 왕 자신의 가족의 개혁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왕은 정말 대단합니다. 자기 어머니가 섬기던 미신을 다 부셔서 가루를 만들어버립니다. 16절입니다. 아사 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바 기드론 시내가에 불살랐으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개혁한다고 그러면서 내 자신을 개혁하고 그 다음에 가족의 또 삶의 미신과 우상이 있는지 살펴야 합니다. 아사왕은 놀랍게도 자기 어머니 그 태후의 자리를 폐할 정도로 미신을 섬기니까 그것을 폐하고 그 섬기던 우상을 가루로 만들어서 시냇가에서 불살라 버렸습니다. 그리고 17절에 보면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하나님을 향한 이 왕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뒤쪽에 가보면요, 아사 마지막에 좀 변합니다. 변하긴 변하지만 이 30년이 넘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왕임에는 확실합니다. 그래서 일평생 그는 하나님을 사랑했는데 마지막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서 결국은 징계를 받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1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때부터 아사왕 제35년까지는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참 하나님이 사방의 평안을 주신 결과 전쟁이 없습니다. 그 작은 나라 두 족속을 가지고 나라를 만들었던 남유다가 평안을 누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가족이든 나 자신이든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어긋난 게 있다면 잘라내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 주시는 능력과 평안을 경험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사왕은 아세라 목상을 숭배하는 어머니 마아가를 폐위할 정도로 그는 가족을 제외하고 가족은 예외로 둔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지도자가 되려면 이처럼 자신과 가족과 또 주위와 공동체를 깨끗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도 그 구성원 다른 사람들도 참 저 왕의 진정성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기로 결심한 결과가 무엇인지 살펴야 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평안이었습니다. 승리의 비결, 지속적인 개혁, 지속적인 말씀을 통한 갱신, 내 마음의 새로움을 날마다 날마다 이 경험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서 우리 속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충만하게 드러나고 또 세상을 복되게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승리의 비결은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 부르짖고 일어난 결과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자기를 개혁해 나갈 때 우리의 삶의 풍성함과 평안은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 속에 남아있는 우상의 찌꺼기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태워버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태워버리고 깨끗이 청소해야 됩니다. 아직까지 미련이 남은 그 죄악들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평안은 하나님께로부터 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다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우리 마음속의 그 공간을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채워서 날마다 날마다 지속적으로 자기 개혁과 갱신을 통해 그리스도의 분량까지 자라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고 그 인생이 하나님 앞에 복되고 영화롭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사왕의 그 승리 이후에 자만할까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다시 다스리시고 끝없이 끝없이 자기 자신과 가족을 개혁하고 공동체의 예배와 제사를 또 제단을 회복시켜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이 세상의 어떤 그러한 논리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내 것으로 삼을 때, 성령의 능력을 통해 죄를 다 씻고 나를 새롭게 할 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영광 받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삶과 가정과 공동체에 평안이 있고 축복이 날마다 넘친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하나님의 약속의 복을 받아 누리는 놀라운 한 주가 되고 또 놀라운 인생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